안녕하십니까, 경대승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 일 금요일 경대승의 압축마권 두방마권 경마방송을 지금부터 힘차게 시작을 하겠습니다. 시월달 들어서 뭐 당장 이번 주부터 뭐 지방에 있는 경마장은 어, 백신 접종자에 한해서 좀 입장 인원이 약 한 오천 명 정도가 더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. 최종적으로 한, 한 일만여 분 정도가 아마 경마를 즐길 수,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마도 시월 말 정도 되면은, 음, 수도권에서도 아마 입장이 가능하지 싶은데, 뭐 그것은 뭐 아직은 뭐 워낙에 그 변동사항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시월 말쯤에는 뭐 수도권도 뭐 일정 부분 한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 입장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, 뭐 그렇게만 알고 계십시오. 뭐 그것 말고도 뭐 경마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마권 추천드리는 그런 경마 제대로 만들어드리는 그런 경마 전문가 경대승이 되겠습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기 전에 꼭 눌러주십시오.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. 저 경대승에게 힘을 실어주십시오. 오늘의 승부경주는 제주경마는 오 경주입니다. 그리고 부산경마는 사 경주, 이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제주 오 경주, 부산 사 경주, 두 개 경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승부수를 던져드리는 그런 금요일마 제대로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일 경주부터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금요일마는 일 경주부터 마지막 경주까지는 제주걸 먼저 한 다음에 곧바로 부산으로 넘어가는 시스템은 똑같습니다. 자, 음, 제주 일 경주는 일단은 마커 두 방 추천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. 팔 번마 초능력을 배팅에 축으로 대놓고요. 일 번마 한라챔프와 사 번마 아라으뜸의 두 방 마커를 먼저 때리면서 오늘 경마 한번 시작을 하겠습니다. 팔 번이 오랜만에 나오지만은 직선 강공에 대한 노림수, 일 번과 사 번에 대한 끈끈한 막판 한 발에 대한 노림수를 세게 주목하면서 일단은 경대승의 압축마권 두 방 마권을 통해서는 팔 번 초능력을 배팅의 축으로 일 번 한라챔프, 사 번 아라으뜸의 팔 번을 축으로 일 번, 사 번의 두 방을 추천드리겠고요. 현장 속보를 통해서는 삼복승식에 대한 노림수까지 세게 주목하면서 삼복으로도 제대로 돈 받아내는 그런 제주 일 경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제주 제이 경주입니다. 열 마리 말인데 구백 미터 경거리가 조금 변수는 있어도 직전 경주 아, 뭐 대단히 우수한 막판 탄력까지 보여줬는데, 자, 이번에도 역시 초반에 밀어붙여서 그대로 한 바퀴 잡아돌릴 수 있다라고 봅니다. 워낙에 직전 경주 탄력을 아주 잘, 어, 발휘했기 때문에 한 번은 더 노릴만 하다라고 보더라.
<coughs> 칠 번마 웅진황후, 유일한 이세마 칠 번마 웅진황후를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 무조건 때려주십시오. 자, 칠 번에 붙여서 구백 미터 긴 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직선 난타전이 불가피하다라고 보면서 최선을 다해서 나머지 말 중에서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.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삼 번 광명황제, 육 번 시에긴트, 팔 번 양대산, 구 번 스태킹, 요 네 마리의 구백 미터 긴 거리 경주에 직선 끈끈한 직선 한 발에 대한 노림수를 나머지 말보다 세게 주목하고 들어가면서 삼복승식 마권에 대한 노림수까지 포함해서 제주 이경주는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삼 번, 육 번, 팔 번, 구 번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유일한 이세마로 한 발은 더 버틴다, 버틸 수 있다 라고 볼까 후에 칠 번마 웅진황후 칠 번에 붙여서 쌍으로, 복으로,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마권 추천드릴 제주 이경주입니다. 제주 제삼 경주입니다. 역시 구백 미터 경거리에 대한 어, 거리 조건인데 어, 스타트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대, 대다수의 말들이 어, 직선에서 치는 말들이기 때문에 구 번마 광개토 대왕이 일찍부터 직선 넘어가 직전 경주처럼 거의 비슷한 전개 구도 흐름 속에 이겨버리는 노림수가 통한다, 통할 수 있다. 단독댕이 아니고 몰고 나가서 넘어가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충분히 연투를 노릴 수 있다라고 보면서 구 번마 광개토 대왕, 구 번 광개토 대왕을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 무조건을 때려주십시오. 역시 구백 미터 긴 거리 경주를 보면서 끈끈하게 직선 칠 수 있다라고 본 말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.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일 번 우리시대, 사 번 무명돌풍, 육 번 당대한, 팔 번 제왕의 보배, 요 네 마리의 직선 끈끈한 한 발 그 노림수를 나머지 말보다 세게 주목하고 들어가면서 몰아붙여 직선 이긴다 라고 볼까 후에 구 번마 광개토 대왕 구 번에 붙여서 쌍으로, 복으로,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마권 쳐드릴 제주 삼 경주입니다. 제주 제사 경주입니다. 이번에는 거리가 더 늘어난 천 미터 거리 한판 접전인데, 아, 그 오전 오승인데, 아, 이번이 고비인가, 이번이 고비인가 봐도, 아, 뭐 직전 경주 뭐 뒤를 돌아보면서 정말 여유 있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줬는데, 승군전에 뭐 바로 된다라고 봅니다. 팔 번마 천산수, 팔 번 천산수를 배팅에 축을 해놓고 그 사건을 때려주십시오. 천 미터 긴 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어, 직선, 뭐 근성이나 뒷심불안한 말들을 버리, 버린다는 각오를 갖고 나머지 말 중에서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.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일 번 탐라신월, 이 번 세계스타, 삼 번 명가의 힘, 칠 번 강남재벌, 요 네 마리가 좀 더 보여집니다. 예를 들어서 초반에 푸닥거릴 뭐 오 번이라든지 음 뭐 십 번이라든지 이런 말들은 천 미터 긴 거리 경주가 약간 무겁다라고 보기 때문에 일단은 안 보고 들어갈 각오입니다. 천 미터 긴 거리 경주로 펼쳐지는 제주 사경주, 끈끈하게 칠 수 있는 말 집중적으로 노릴 수 있도록 하는 건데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칠 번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이번 판까지는 된다, 육전 육수이 된다 라고 볼까 후에 팔 번만 천산수 팔 번에 붙여서 쌍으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마권 쳐드릴 제주 사경주입니다. 자, 제주 오경주입니다. 오늘 저 경대승이 준비한 어, 최강의 승부경주입니다. 요거는 어, 마권 쌍으로 들어갑니다. 마권 쌍으로 들어갔는데 아마 뒤집어 쌍이 아마 분명히 될 것 같습니다. 뒤집어 쌍인데 요거 노릴만 합니다. 찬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삼복승식은 한 중배당 정도를 노리고 들어갈 각오입니다. 천 미터 긴거리 경주에 톡톡하고 튀어나올 삼 차 그 노림수의 말을 찾아냈습니다. 그래서 승부입니다. 쌍으로도 들어가고 삼복으로도 돈 먹겠다는 강한 각오가 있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 한건 제대로 마권 뒤집어내드리는 그런 경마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세 시 사십 분, 세 시 사십 분에 펼쳐지는 경대승의 쌍식, 삼복승식, 상경주, 제주 오경주 현장 속보. 자, 밑에 자막에 나가고 있는 공육공 육공삼 천 번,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, 뜨거운 성원 바라겠습니다. 제주제 육 경주입니다. 천백십 미터 긴거리 경주인데, 아, 이거 안 보려고 안 보려고 노력을 해도 십이 번 산정원이 한 번은 더 보여지더라고요. 자, 이번에도 역시 뭐, 뭐, 달고 갈 수밖에 없는데, 뭐, 사 번, 아니, 어, 사 번, 육 번, 칠 번, 요런 말들이 칠 때 달고 나와서 삼 코너쯤에서 넘어가면서 직전 경주처럼 그대로 몰아붙여 직선에서 한 발을 노릴 수 있다. 핸들이 조금 올라갔지만 이길 수 있다. 극복할 수 있다. 라고 보면서 십이 번마 산정무한 열둘, 십이 번 산정무한을 배팅에 축으로 세워놓고 무차권을 때리고 들어갑니다. 십이 번에 주셔서 정말 꼼꼼하게 나머지 말들 비교 체크했고요. 천백십 미터 긴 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어중간한 탄력의 나머지 말들과는 직선 근성 있게 출구로 도전하는 말들을 조금 더 주목할 수 있다라고 보면서 나머지 말 중에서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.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일 번 삼다전설, 이 번 불만의 태양, 육 번 사령관, 십일 번 미래동산의 요 네 마리입니다. 따라서 직전 경주 함께 뛰었던 구 번이나 십 번이나 어, 뒷심불안 있는 칠 번 등 과감히 버리고 들어갈 각오입니다. 천백십 미터 긴 거리 경주로 펼쳐지는 혼전도가 있는 어, 제주교차 육 경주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일 번, 이 번, 육 번, 십일 번 요 네 마리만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무빙을 통해서 넘어가 이길 수 있다. 한 번은 더 노릴만 하다라고 볼 각오에 열둘, 십이 번만 산정무한 십이 번에 붙어서 쌍으로, 복으로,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마권 전드릴 제주 육 경주입니다. 제주 마지막 경주인 제주 제칠 경주입니다. 제주 칠 경주를 마치고 곧바로 부산으로 넘어가겠는데 부산에서도 팬 여러분들에게 좋은 마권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경주는 뛰어봤던 말 간의 리턴 매치가 조금 더 보여지는데 배팅 축은 일 번마 운사가 그래도 좀 더 낫더라고요. 어차피 뭐 삼 번, 뭐 사 번, 뭐 칠 번 이런 말들이 치는데 천육백십 미터 동거리 경주에서 직전 경주 대단히 우수한 어, 중반 무빙력을 보여줬는데 핸디는 올라갔지만 한 번은 더 핸디를 이길 수 있는 무빙을 통해서 직선 이길 수 있다라고 보는 일 번마 운사, 일 번 운사를 배팅에 축으로 세워놓고요. 천육백십 미터 일 마일 거리에 정말 꼼꼼하게 비교 체크했고 될 말들 네 마리만 뽑아봤습니다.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이 번 빛의 영광, 오 번 크남시대, 육 번 송악찬가, 팔 번 백록천지 요 네 마리의 강공을 봅니다. 반대로 삼 번이나 사 번, 칠 번 이런 말들은 한 번은 더 사 코너 이후 딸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좀 덜 보고 들어갈 각오입니다. 자, 제주 제칠 경주 천육백십 미터 일 마일 거리에 대한 한판 접전 흐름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이 번, 오 번, 육 번, 팔 번 요 네 마리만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핸디 극복 무빙력으로 한 번은 더 이긴다 라고 볼 각오에 일 번마 운사 일 번에 붙어서 쌍으로, 복으로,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마권 추천드릴 제주 칠 경주입니다. 부산교차 제일 경주입니다. 아, 열두 마리 말 국산 육군 한판 접전 흐름인데 아 정말 부진마들 간의 대결 흐름이다 이렇게 봅니다. 삼 번이 치고 아 이거 정말 별게 없는데 일 번마 투투라임, 아 일 번도 별게 없는데 해볼만 하다라고 봅니다. 어, 편성상 흐름상 원게이트 이점이 굉장히 유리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고 보도록 할 일 번마 투투라임. 자, 일 번 투투라임, 일 번 투투라임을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 도착권을 때려주십시오. 일 번에 붙어서 천이백 정도의 나머지 말들 꼼꼼하게 비교 체크했는데 부진마들 속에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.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이 번 천마파워, 사 번 스프링 파이어, 오 번 별이 뜨네, 칠 번 수소 엔진의 요 네 마리입니다. 자, 반대로 어, 외곽에 있는 십일 번, 그리고 기습이 되는 삼 번, 이런 말들은 아 정말 천이백 거리가 잘 안 보여지는 그런 경기장 조건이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과감히 버릴 각오까지 갖고 있습니다. 국내산 육군에 너나 할 것 없이 천이백 거리가 먹은 한판 접전 흐름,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이 번, 사 번, 오 번, 칠 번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최적 전개, 원게이트에서 최적 전개를 통해서 직선 이길 수 있다 라고 볼 경우에 일 번만 투투라임, 일 번 투투라임에 붙어서 쌍으로, 복으로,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마권 전드릴 부산 이경주입니다. 부산 제이 경주입니다. 자, 이번 경주는 더 긴 거리 천사백 거리에 대한 한판 접전 흐름인데, 어, 초반이 빠른 말에 대한 뒷심 불안이 있기 때문에 열두 십이 번마 원더풀 레이지요. 이세마 십이 번 원더풀 레이지에 뭐 이겨버리는 노림수를 더 주목합니다. 초반에 무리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뭐 보내놓고 뭐 좀, 어, 꼼꼼히 보내놓고, 어, 바짝 붙어 넘어가는 그런 경기가 좀 더 유리해진 그런 경기라는 흐름 구도로 보고 있습니다. 열둘 십이 번마 원더풀 레이즈를 배팅에 축으로 세놓고요. 자, 천사백 긴 거리 경기에 대한 거리 조건이기 때문에 나머지 말 중에서 끈끈하게 도전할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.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일 번 골든파워, 이 번 원더풀 레이디, 삼 번 월드플라워, 십일 번 매니캐시, 요 네 마리의 직선 강국을 봅니다. 자, 반대로 아 이거 육 번이라든지 아, 정말 나머지 말들은 정말 천사백 거리가 버겁다. 솔직히 잘 안 보여지는 그런 경기장 조건으로 읽혀지고 있더라고요. 역시 국내산 육군 부진마들 한판 접전 흐름, 거기에다가 천사백 거리 변수까지 볼 수 있다라고 보고 부산 이경주 팬 여러분들 꼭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십일 번 한 번 더 일, 이, 삼, 열하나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몰고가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볼까요? 열둘, 십이 번만 원더풀 레이즈 십이 번에 붙여서 쌍으로, 복으로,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마권 쳐드릴 부산 이경주입니다. 부산 제삼 경주입니다. 자, 이번 경주는 동거리 천사백 거리인데 동거리에서 대단히 우수한 뒷심적 발휘까지 했던 말, 승군전에 도전하지만 한 발은 더 노릴만하다 또 된다라고 보니까 왜 십일 번마 스피드 매치, 십일 번 스피드 매치를 배팅 축으로 세워놓고 그 사건을 때려주십시오. 십일 번마 스피드 매치에 쏘고 나가 직선 이겨버리는 노림수, 직선에서도 끈끈하게 달라붙여 이겨버리는 그 의지를 세게 주목하면서 십일 번마 스피드 매치를 배팅에 축으로 세워놓고 그 사건을 때려주십시오. 천사백 거리에 대한 거리 조건인데 어, 근성을 발휘하면서 이길 수도 있다라고 본 말 천사백 거리를 보면서 네 마리만 골라냈습니다. 팬 여러분들 번호 적혀주십시오. 일 번 퓨어킹, 칠 번 K축제, 팔 번 히트더 로드, 구 번 런파이터의 요 네 마리입니다. 나머지 말들은 천사백 거리가 약간 버거운 그런 측면이다 라고 보기 때문입니다. 천사백 거리가 너나 할 것 없이 버겁다 라고 보도록 할 부산교차 삼경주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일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한 번 더 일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승분전에 바로 된다 라고 보니까 왜 십일 번마 스피드 매치 십일 번에 붙여서 쌍으로, 복으로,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마권 쳐드릴 부산 삼경주입니다. 자, 부산교차 제사 경주입니다. 요게 오늘의 승부입니다. 팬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죠. 요걸로 어, 돈 한번 제대로 받아내 드리겠습니다. 요거는 쌍으로 갑니다. 삼복에서는 조금 긴가민가 했는데 쌍은 자신 있습니다. 쌍으로 때리고 받치는 두 방, 그리고 삼복으로 마권 추천드려서 돈 세게 받아내드리는 경, 그 경마 한번 만들어 내 드리겠습니다. 요걸로 돈 갑니다. 요걸로 한번 돈 세게 한번 먹겠습니다. 자, 오후 네 시 십 분에 펼쳐지니까 정각 네 시부터 경대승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. 제대로 돈 받아내드리는 그런 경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돈 받아내드리겠습니다. 열두 마리 말 한판 적전 흐름 쌍으로 삼복으로 마권 들어가는 경대승의 승부경주 부산 사경주 현장 속보. 자, 밑에 자막에 나가고 있는 공육공 육공삼 천 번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, 뜨거운 성원 바라겠습니다. 부산교차 제오 경주입니다. 어, 혼합경주인데 뭐 국산마가 더 많습니다. 이 번, 사 번, 구 번, 십 번을 뺀 나머지 말들이 뭐 전부 다, 어, 외산마들이, 어, 국산마들인데 외산마 사 번마 킹오더 매치 삼 전 삼 승인데 뭐 이번에도 역시 따라가는 전개 흐름인데 뭐 넘어가는 게 충분히 더 읽혀집니다. 어, 혼합 상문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발휘를 했는데 뭐 천육백 거리에서도 먹었는데 천이백 거리는 또 먹는다. 사 번마 킹, 킹 오브 더 매치, 사 번 킹 오브 더 매치를 배팅에 축으로 했고 무조건을 때려주십시오. 사 번에 붙여서 꼼꼼하게 나머지 말들 비교 체크했고요. 천이백 짧은 천이백 거리를 보면서 나머지 말 중에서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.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일 번 라운드 파워, 삼 번 닥터 패션, 구 번 바베리트, 십이 번 하늘울림의 요 네 마리의 직선 강공을 봅니다. 반대로 승군전을 도전한 이 번과 오 번 등 나머지 말들은 편성 강도가 조금 세다 라고 읽혀지는 그런 경쟁 조건입니다. 천이백 땅타전이 불가피한 경쟁 조건 제대로 돈 받아내는 그런 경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일 번, 삼 번, 구 번, 십이 번, 한 번 더 일 번, 삼 번, 구 번, 십이 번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측한 다음에 외산마로 넘어가 사전 사승이 된다 라고 볼까고 사 번마 킹 오브 더 매치 사 번에 붙여서 쌍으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마권 쳐드릴 부산 오경주입니다. 마지막 경주는 부산 제육 경주입니다. 천팔백 어, 경거리에 대한 그런 조건인데 이 번, 삼 번이 쏘기 때문에 전개구도에서는 일 번마 프로칸설이 더 낫습니다. 아, 이거 일 번마 프로칸설은 데뷔했을 때만 해도 더 뛸 줄 알았는데 조금 걸음 소강 상태를 보이다 뭐 휴양을 통해서 다시 경기를 복귀했는데 원게이트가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최적 전개 후 직선에서 밀어붙여 이겨버리는 노림수 세게 주목합니다. 일 번마 프로칸설을 배팅에 축으로 세놓고 그 조건을 때려주십시오. 천팔백 장거리 경주에 대한 거리 조건 속에 최선을 다해서 나머지 말 중에서 네 마리 말 올라냈습니다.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이 번 스피드 퓨리, 삼 번 킹 오브 글로리, 오 번 히든 챔프, 팔 번 록초이스의 요 네 마리입니다. 반대로 외산마 육 번, 칠 번, 십이 번, 뭐 구 번, 아 정말 잘 안 보여지는 그런 경쟁 조건으로 느껴지고 있더라고요. 천팔백 장거리 경주로 펼쳐지는 부산 육 경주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. 이 번, 삼 번, 오 번, 팔 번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원게이트 최적 전개를 통해서 달라진 근성말이 직선 이길 수 있다라고 볼까요? 일 번마 프로칸설 일 번에 붙여서 쌍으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마권 쳐드릴 부산 육 경주입니다. 자, 이상으로 어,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 일 금요일 경대승의 압축마권 두방마권 경마방송을 모두 마치겠고요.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좋은 마권 추천드릴 테니까 경대승의 경마 많은 응원 성원 바라겠습니다. 저는 내일 토요일마에서 팬 여러분들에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